빨리 같이 봐줘야 된다 이거. 이거 일단 먹자 이거. 일단 먹었어요. 됐다! 됐다! 이거다! 야수! 야수! 잠깐만! 이게 야! 나르 야수지! 나르 야수지! 나르 야수지! 됐다! 이거지! 됐다! 게임 끝났죠? <laughs>
나르는 라캡. 라캡이라는 다이아 나르 장인이 있네. 나르는 라캡.
이게 시작이겠죠. 말파 숨어있겠네. 아씨, 말파 이제 왔네, 이거. 아, 이거 하나 놓칠 수 있었는데, 까비. 이게 칼날이라서 leash 안 하는 줄 알았더만, 이거. 저거 레드 먼저 먹었나 보네. 분명히 밑바위게라고 핑을 찍어줬는데 말이죠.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저풀 안 써도 되죠? 헤이, thank you! 오케이, 됐다. 아, 그걸 줄 걸 그랬나? 일단 미드는 솔킬인데 bottom 또 뒤졌네요. 아이, 벌레, 아, 걱정했던 대로 이게 야수, 빨리 야수가 싸네요. 아, 미드도 뒤졌네. 아, 이거 하나, 말파도 왔어요. 오케이, 이거 내 거다, 이거. 내 거다, 내 거. 오케이. 내 텔값은 줘야지. 오케이, 텔값 이거 같이 잡을 거야, 한번. 오케이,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뭐 임마, 씨. 가자, 가자. 쌀로스. 오케이. 예. 아, 이거 뒤까지 죽어. 아이, bottom도 죽고. 얘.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 이게 사똥이죠, 제 월식이네요. 우리한테도 말파궁 있죠, 알리, EQ. 잘만 쓰면, full Q 쓰면 알리궁 아닙니까, 이거. 아씨, 뭐하노, 저거. 일단 이제 분노. 이거 유지하죠. 한타 때까지. 가자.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아니, 죽으면 안 된다, 얘.
오케이, 잡았죠 이거. 야, 죽으면 안 된디. 죽으면 안 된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얘 뒤늦게 왔죠. 야야, 오, 얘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됐다, 됐다. 카이사 죽었다. 됐다. <laughs> 됐다. 카이사 쟤네들 나뉘었어 지금. 뭔데 이거? 야, 뭐 혼자 어디가? 릴리아랑 노궁이 사일러스 밑으로 갔네. 아, 근데 우리 시야가 위쪽 시야 1도 없긴 하다. 아, 진짜 씨. 이거 지속적으로 한번 싸워보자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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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애들 왔거든요. 전 시간 끌기였어. 시간 끌기. 다 잡았어, 다 잡았다. 이제 다 잡았다. 오케이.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아, 릴리아가 아니라 사일이네요. 됐다. 이거지. 이게 나르죠. 됐다. 저는 버티기용이었죠. 오? 가죠 이거. 이 야수 잘 컸거든요. 뭐냐 릴리아. 던졌죠 이거. <laughs> 뭐냐 너희들. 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laughs> 끌어줘서 잡았죠 이거. 아! 와, 저걸 못 잡았네. 18. 이거 왜 못 잡았냐 이거 야수야. 가자. 릴리 없다. 알리공 뺏었죠 얘. 아, 이거 애매하긴 하다 이거. 아칼리 왔거든요. 아, 아칼리 같이 봐줘야 된다 이거. 이거 일단 먹자 이거. 일단 먹었어요. 됐다! 됐다! 이거다! 야수! 야수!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야! 나르 야수지! 나르 야수지! 나르 야수지! 됐다! 이거지! 됐다! 게임 끝났죠? <laughs> 일로 온다니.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철거 개꿀. 정비하자 정비하자 정비. 됐다. 이제 전 안 죽습니다. 아, 이거 씨. 조졌네 이거 진짜 씨. 아, 이거 템 사가야 되는데. 갑시다. 닌 다 죽었다 임마. 릴리아부터 잡을까요? 릴리아. 오케이, 잡았죠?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임마. 오케이, 공격대 좋고요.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다 저 안 죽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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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아, 이거 야, 니 장막을 좀 이상하게 썼다 이거. 오케이, 카이사부터. 아, 카이사 못 녹였네. 조졌다 이거. 너무 빨렸다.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두 명 죽었다. 아, 이거 장막을 이상하게 깔았어요 이거 야수가.
아, 정말 혼자 물렸다 이거. 그분들이 미쳤죠 지금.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오케이, 됐다. 제 잡으면 다 잡았어. 됐다! 궁! 잡아라, 잡아라! 됐다! 게임 끝났어요. <laughs> 카이사 잡으면 다 잡았죠 이거. 카이사 잡으면 다 잡았죠. 뭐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임마. <laughs> 어디 가노 임마. 어디 가노? 사관 묻었다 임마. 어디 가노 임마. 어디 가노 이거. 아, 이거 와 이리 빠르노 이거. 그러게요. 가보자 이거. 야, 이거 한번 끝내보자 이거. 이거 끝낼 수도 있... 아, 안 될라나 이거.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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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가자, 가자. 이거 안 죽는데. 얘들 붙었네 저한테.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 빼, 빼, 빠지라, 빠져. 아, 이거 안 죽는데 이거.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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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이거 맞으면. 아, 이거 굳이 이거 EQ 안 써도 됐는데 이거. 헤이! 그동안 이거 다 부수고 있자. <laughs> 야, 야, 니 뭔데 이것도. 아, 이거 조전 내까지 빨렸네 이거. 아, 씨발 살아야. 아, 이거 마무리 시킬 수 있나? 이거 이제 줄까? 억제기, 억제기. 아, 아칼리 혼자 너무 빨리 들어왔다. 니 혼자면 니는 뒤지는데. 얘 저거 자르러 갔네. 됐다. 저거 바로 먹으면 되겠네. 아, 안 자르지도 못했네요. 별로 쓰잘데기 없는 플레이죠. 이거 바로는 원래 가져오는 거 아니었나 이거. 이게 제가 탱템을 가서 이게 백도도 안 되거든요 이게. 쟤네들 라인 때문에 용 줄라나? 오케이, 야수 궁 잘 들어갔어요. 카이사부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릴리아부터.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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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아. 됐다, 됐다. 이겼네요. 오케이, 란 이거 뭐 그거 콜 쓸 필요도 없었네요. 이거 가골 깎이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잘 커서 죽질 않는다 이거. 오케이. 나르 몸집 커졌죠. 지금 전사템 2개 나와서 더 커졌다. 와, 다행이네요. 좋았다. 오늘 시작 좋다. 와, 다치 안 하길 잘했네. 했는데. 오케이. 그래. 그래! 자, 양심 있네. 이 팀은 나르가 뒤지게 잘하네. 내 자랑 한 번 안 하고. 좋습니다. 나르 개 잘하긴 하더라. 그래, 이거죠. 이게 라캡이죠. 양심 있는 이 친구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몇 점 주나 봅시다. 95점이었거든요. 어? 잠시. 아, 12점 올랐네.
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 you that I